노래를 만드는 사람, 작사, 작곡을 잘하는 천재 가수 남광희여왕 나를 얼마나 위험하게 하는 줄 알아요? 노래에는 저작권이랑 로열티, 음반 수익금 이런 것을 노리고 이권을 노리고 남광희여왕 나를 그 작사 작곡 해놓은 노래들 내 거 히트 구전으로 히트 시켜놓고 음반을 취입하려고 할 때마다 노래를 뺏어간 거예요. 그리고 그냥 뺏어가는 게 아니라 나를 아주 죽이려고 작정하고 패고 납치하거나 자동차로 깔거나 부러뜨리거나 못 걷게 해놓고 계속 뺏어갔는데 노래마다. 자, 빼앗긴 노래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미워요. 미워요 당신, 뭐 그대가 정말 미워요. 전부 남광희여왕 내가 작품 만든 거를 다 강도를 당한 거거든요. 떼강도를 당한 거예요. 떼강도 제작비까지 수백억 대의 제작비까지 강도를 당한 거예요. 작품만 강탈해 가는 게 아니라 사람을 나를 그냥 뼈를 부러뜨리고 막 그냥 짓이기고 돈 제작비 수백억 대씩 돈을 강도질을 해다가 짜가들이 막 TV에 나온 거예요. 자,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최유나가 부르는 노래. 원래는 남이도 내 노래를 가져갔는데 처음에 이제 슬로우로 만들고 빠르게 부르고 막 이렇게 했는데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원작사 작곡자 지금 현재 부르는 음반 제작자 남광희 양이 직접 부릅니다. 자, 작사 작곡가 천재 가수 남광희 가수협회 총재가 음반 제작자 각 프로덕션 업주 남광희가 당한 거예요. 떼강도들한테. 가짜 천왕들이 정말 악질이죠. 자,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G 마이너로 정옥이나 정풍 성 작품이 아니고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원작사 작곡자 여기 가수 남광희 작품입니다. 가수 남광희가 직접 부른다. 잊어야 한다고 다짐하면서 돌아서던 가슴 속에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알 수 없는 그대 생각 잊으면 모두 그만인 것을 왜 이렇게 잊지 못할까. 오지 않을 그 사람을 행여올까 기다리는 바보 같은 미련일까. 백년가야 결혼할 사람을 약속해놓고 노래 만들어 뺏기느냐고. 생각을 말자고 다짐하면서 방황했던 지난 세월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떠나지 않는 그 모습 잊으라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나버린 그 사람인데 기다리면 무엇하나 애태우면 무엇하나 이젠 모두 잊어야지. 잊으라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나버린 그 사람인데 기다리면 무엇하나 애태우면 무엇하나 이젠 모두 잊어야지. 자, 남광희 작사 작곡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가수 남광희 원작가가 직접 불렀습니다. 0108455 3359 전화주세요. 방송 행사 PD 여러분 전화주세요. 자, 미워요. 뺏어간 그 나이 먹은 여자 신민경이는 천벌받을 여자야.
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. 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세월은 자꾸 변해만 가는데 잊으려고 애를 써도 못 잊고 술잔을 붙잡고 사랑의 노래를 붙잡고 남자 남자 남자의 눈물이 미워요. 자, 이 목소리 기억나죠? 귀에 아른아른거리죠? 누구의 모창 가수라니 기가 차네요. 그 나이 먹은 여자 신민경, 그 몹쓸 여자 가수 줄도 없다. 따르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. 언젠가는 찾아주겠죠. 산 넘고 바다 건너. 어젯밤 꿈에 당신을 보았죠. 다시 한번 뜨겁게 사랑을 해주던 마지막 그 모습이 오늘 밤도 나를 울리네. 남자 남자 남자의 작별이 미워요. 자, 구전으로 여러분에게 시원하게 들려주던 바보 같은 여자랍니다. 단 한 번의 추억만을 간직한 그래도 당신만이 당신만이 내 사랑이에요. 남자 남자 남자의 약속이 미워요. 기억나죠? 국민 여러분. 자, 나이 많이 먹은 사람들은 다 기억해요. 어린 남광희 양이 꼬마일 때부터 만들어서 부르던 노래 미워요.
와우, 이번 노래 정말 좋았어요.
다음은 시아가 갖다 불렀는데 그것보다 시아가 부른 노래는 눈물이 나서 <laughs> 많이 힘들어요. 자, 미워요. 안영민 조영수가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안영민 조영수가 내가 내 회사 저기 SM기획 앞에 그리고 JYP 앞에 쓰러져서 울면서 미워요 노래를 부르던 내 작품을 세상에 어떻게 그런 상황에 있는데 뺏어가냐. 그렇게 울면서 부른 노래를. SMJYP 총재입니다. 평생 바라본다고 해놓고 이 노래를 만들어서 흐느끼면서 땅에 엎드려서 <laughs> 그렇게 부르던 노래를 감히 회사 업주 총재의 노래를 강탈을 해가지고 저작권까지 지금까지 뺏어먹고 나쁜 놈들이 찾아오지도 않는다. 나를 떠나.